자, 606번입니다. 다음 중 4차 방정식의 근인 것은, 자, 일단 x제곱 플러스 4x가 같으니까 t라고 치환하시면 식이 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10은 0이 돼서 2, 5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잖아요. 그럼 여기서 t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오고 여기서 t 값이 5가 나와요. 자, t가 요 값이기 때문에 식이 x제곱 플러스 4x가 마이너스 2거나 x제곱 플러스 4x가 5가 된다는 얘기죠. 자, 넘겨주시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는 0. 자, 이거 x자 공식 안 되니까 근의 공식, 반근의 공식 쓸게요. 자, a분의 자, 2로 나눈 값이 b-입니다. 마이너스 b-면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-의 제곱 마이너스 ac, 그러면 근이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네요. 자, 보기 중에 없습니다. 그죠? 이 근은 없어요. 자, 얘는 넘겨주시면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는 0, 1, 5 마이너스 1 하시면 되죠. 그럼 여기서 x는 1이라는 근인데 1이라는 근도 없습니다. 보기 중에. 자, 여기서 x가 마이너스 5라는 근이 나오죠. 따라서 1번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